통상적으로 성경은 기독교라는 종교의 경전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때로는 성서라는 단어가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종종 이런 질문을 받고는 합니다. 성경이 맞습니까? 성서가 맞습니까? 왠지 성경은 조금 더 거룩한 느낌이 들고 성서는 조금 더 학술적인, 어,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연구 앞에는 성서를 붙여서 성서연구라고 하고, 공부 앞에는 성경을 붙여서 성경공부라고 하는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원래 불교 용어였습니다. 기독교가 한반도에 들어오기 전에 불교의 경전을 가리켜서 거룩한 경전, 즉 성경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카톨릭 선교사들이 개신교 선교사들보다 약 백 년 먼저 우리 땅에 들어왔지만, 기독교의 경전은요, 개신교 선교사들과 함께 본격적으로 우리에게 소개되었습니다. 기독교의 경전을 처음으로 우리말로 번역한 분은 중국에서 활동하시던 스코틀랜드 출신의 선교사 존 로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두 분의 선교사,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이 두 분이 천팔백팔십오 년에 우리 땅을 밟는데, 그리고 한 해 전에 알렌 선교사가 한반도에 들어왔는데, 그 전에 천팔백팔십이 년에 로스 선교사는 누가복음을 번역 출판하면서 예수 성교 누가복음 전서라고 제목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오 년 뒤에 신약 전체 번역을 마치고 예수 성교 전서라는 제목으로 출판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성경이 아니라 거룩한 가르침을 의미하는 성교라는 표현이 사용된 것이죠. 그러나 오늘날 한국교회에서는 성교라는 표현이 더 이상 일반적으로 사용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기독교의 경전에 성경이라는 이름이 공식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십일 년입니다. 이때가 우리말 신구약 성경이 완역된 해입니다. 로스의 번역이 사역이라면 이 새로운 번역은 공역입니다. 십구 세기 말에 내한 선교사들을 중심으로 성경 번역자회가 조직되었고, 여기서 신약이 번역되어 천구백 년에 신약 전서라는 이름으로 출판되었습니다. 그리고 십 년 뒤 천구백십일 년에 구약이 번역되어 구약 전서라는 이름으로 출판되었는데, 이때 신약, 구약 이 두 책을 합본하여 성경 전서라고 하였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기독교의 경전을 성경 또는 성서라고 부르는데, 바로 여기에서 기인하는 것입니다. 공식적인 명칭은 성경 전서입니다. 이것을 줄여서 우리는 성경이라고도 부를 수 있고 또 성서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영어로는 성경을 흔히 바이블 또는 홀리 바이블이라고 합니다. 그리스어의 비블로스에서 나온 말입니다. 바이블은 특정한 책, 즉 기독교의 경전인 성경을 가리키지만 그리스어 비블로스는 책이라고 하는 일반 명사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처음부터 일반 명사였던 것은 아닙니다. 비블로스는 원래 도시 이름입니다. 도시를 가리키는 고유 명사였습니다. 오늘날 베이루트 북쪽 약 사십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한 고대 페니키아의 해안 도시 이름이 비블로스입니다. 그런데 이 지역은요, 당시 파피루스라고 하는 식물이 많이 자랐다고 합니다. 파피루스가 많이 났으니 이를 이용한 용지 생산이 활발하였습니다. 종이가 만들어지기 전에, 또 양피지가 널리 사용되기 전에 이 식물 파피루스로 만든 용지가 사용됐는데 이 용지 또한 파피루스라고 부릅니다. 그리스 로마 시대에 보편적으로 사용되었던 용지가 바로 파피루스입니다. 어쨌든 이곳이 파피루스 생산의 중심지였으니 의심할 여지도 없이 책이 많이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고유명사인 이 지역의 이름이 책이라는 일반 명사가 되었고 고대 사회에서 책의 대표작격인 성경에 이 이름이 붙었습니다. 결국 오늘날 우리가 바이블이라고 부르는 단어는 비블로스라고 하는 도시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고 또한 파피루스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책을 가리키는 또 다른 그리스어 비블리온 역시 도시 비블로스에서 나왔다고 쉽게 짐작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성경을 또한 정경이라고도 합니다. 영어의 캐논을 우리말로 옮긴 것입니다. 오늘날 캐논, 영어의 캐논은 법전, 규범, 표준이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그리고 또한 정경, 즉 교회의 권위로 인정을 받은 공적인 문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경과 반대되는 개념이며 공인된 구약과 신약을 총칭하는 용어입니다. 정경은 그리스어의 카논을 번역한 것입니다. 영어의 캐논, 독일어의 카논, 이 다 그리스어의 카논이라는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그리스어 카논은 셈어 계열의 언어에서의 카네에서 왔습니다. 카네는 원래 갈대를 뜻하였습니다. 흔히 측량 작업을 하는데 갈대가 사용되었고요. 그래서 갈대에 척도, 더 나아가서 표준이라고 하는 뜻이 포함되었습니다. 신약 성경이 기록되었던 시대에 그리스어 카논도 역시 이러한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십삼 절에 카논이 사용되는데 본문은 이러합니다. 우리는 마땅한 정도 이상으로 자랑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까지 다다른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하여 주신 한계 안에서 된 일입니다. 여기서 한계 안에서 라고 번역된 것이 바로 그리스어로 하면은 κατά τὸ μέτρον τοῦ κανόνος입니다. 문자적으로는 표준의 분량 또는 표준의 척도에 따라서 이며, 이것을 조금 풀어서 해석하면은 허용된 규칙의 범위 안에서 라는 뜻입니다. 말하자면 여기서 카논, 이 카논이 허용된 규칙, 즉 규범이라는 뜻으로 사용된 셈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육 절에도 카논이 사용되는데 본문은 이러합니다. 이 표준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평화와 자비가 있기를 빕니다. 이렇게 본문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표준으로 번역된 것이 바로 카논입니다. 아직까지는 기독교의 경전을 가리키는 단어는 아닙니다. 사 세기에 이르러서야 카논은 기독교의 경전을 가리키는 단어로 사용됩니다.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초기 기독교인들은 구약 삼십구 권과 신약 이십칠 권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표준이다 라고 인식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영어 캐논 역시 같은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초기 기독교에는 이 육십육 권의 신구약 책들 외에도 많은 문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육십육 권만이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며 이 육십육 권만이 정경이다 라고 이해가 되기 시작하면서 여기에 속하지 않는 것들을 외경이라고 하였는데, 외경은 그리스어의 아포크리포스라고 하는, 어, 형용사에서 나온 말이고요. 그 뜻은 숨겨진이라고 하는, 어, 의미입니다. 그런데 구약의 외경하고요, 신약의 외경 개념은 조금 다릅니다. 구약의 외경이라고 할 때는 칠십인역에는 있지만 마소라 본문에 없는 책들을 외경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칠십인역이란 그리스어를 모국어로 하게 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 의해서 또는 그들을 위해서 히브리어 구약 성경을 그리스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토비트, 유딧, 에스델, 지혜서, 집회서, 바룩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카톨릭 교회에서는 이를 제이 성경이라고도 합니다. 반면 마소라 본문은요, 히브리어로 정순된 권위 있는 본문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하자면 구약의 외경이란 그리스어 번역인 칠십인역에는 있지만 원래 히브리어 본문에 빠져있는 책들을 가리킵니다. 신약의 외경은 초기 기독교 문헌들 가운데 정경에 포함되지 않은 문서들을 가리킵니다. 잘 알려진 것으로는 도마복음이라든지 디다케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외경 복음서들, 수많은 외경 행전들, 또 외경 서신들, 외경 계시록들이 있습니다. 이 세기, 삼 세기, 사 세기, 심지어는 그 이후까지도 어느 지역에서는 이 외경들이 거룩한 문서로 인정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서서히 공교에서 인정하는 신약책들이 이십칠 권으로 제한이 되면서 나머지 책들을 외경, 즉 경전 밖에 경전이 되었습니다.